안녕하십니까. 에스앤피랩 대표 이재영입니다. 페이스북, 구글, 네이버, 카카오 이 회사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이, 성별, 검색 기록 등 다양한 사용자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돈을 벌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이처럼 사용자의 데이터는 그 자체로 돈이 되며 기업들은 개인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은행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돈을 맡아주는 은행이 내 허락 없이 내 돈을 사용하거나 다른 은행으로 송금도 하고 가끔은 잃어버리기까지 한다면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하지만 데이터 산업에서는 이러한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개인 데이터를 다른 목적으로 활용하기도 하고 다른 기업에게 판매 또는 제공하기도 하며 해킹으로 데이터가 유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인 데이터의 주권을 온전히 개인에게 돌려주기 위한 마이데이터라는 개념이 등장했고 금융, 의료, 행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마이데이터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각 기업의 서버에 저장되어 있던 개인 데이터가 마이데이터 사업자의 서버에도 저장되었을 뿐 데이터 이용 환경은 달라진 게 없고 여전히 개인에게는 아무런 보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마이데이터 서비스는 마이데이터 사업자의 서버에 데이터가 모이는 형태로 데이터 결합을 통해서 혁신적인 서비스를 개발할 수도 있겠지만 데이터 집중에 따른 보안 및 프라이버시 리스크가 높아졌고 동의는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발상을 전환하여 마이데이터를 사업자의 서버가 아닌 개인의 스마트폰으로 관리하는 데이터 지갑 마이디를 개발하였습니다. 개인 데이터를 개인의 스마트폰에만 저장하기 때문에 기업에 의한 데이터 유출 위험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부터 개인들은 내 데이터를 직접 관리하며 내가 원할 때는 기업에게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이 기업에게 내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을 판매하고 마이디는 이 과정에서 이용권 판매에 대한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개인이 허용하는 데이터의 종류, 기간, 횟수 및 목적에 따라 이용권의 가격은 차별화됩니다. 돈 되는 내 데이터가 들어있는 스마트폰, 고장나거나 잃어버릴 수도 있어서 마이디 자체의 암호화 백업은 물론 사용자가 원하는 개인 계정으로의 데이터 백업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저희 마이디는 작년 11월 서비스 출시 이후 6만여 명의 사용자들이 사용해 주셨고 과기정통부 마이데이터 실증 사업의 대표 우수 사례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이러한 마이디의 가치와 가능성은 여러 협력 기업 및 기관을 통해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금융계열사와의 금융 마이데이터, 데이터 주권 회복을 위한 공공 마이데이터, 복약 관리를 위한 의료 마이데이터 프로젝트 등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올 하반기에는 나에 대한 모든 데이터를 관리하고 저장하는 라이프로그 서비스를 추가하여 개인 사용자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예정입니다. 마이디를 개발하고 있는 저희 팀을 소개합니다. 삼성전자 모바일 연구소 시큐리티팀 수석연구원 시절에 스마트폰을 활용한 데이터 주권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연구했던 책임연구원들과 삼성 SDS에서 보안 솔루션을 개발했던 개발자들이 모여 세상을 바꾸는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내 데이터를 이용할 권리를 내가 허락하고 내가 보상받는 데이터 주권의 시대가 열립니다. 데이터 테크놀로지를 넘어 데이터 이코노미 시작, 저희 에스앤피랩이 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